아빠가 맞아요.
소리 다른 바지 입을까요? 어구, 여긴 바지가 없잖아. 양말 뭐 할까요? 소리가 골라봐.
응?
응? 핑크 양말.
비키다바 두두 비
루, 비. 자, 소리 여기서는 바지 뭐 할 거예요?
거
그거 할 거예요.
다가 다가요.
우와, 이거
따당 응 빙 꾸 빙빙
누구 핀이 없어요.
호이비하다.
잔 거야? 진짜? 누가 저렇게 심각할까?
머리숱 진짜 많네, 지금 보니까.
아니야, 그러지 않을까?
가까우리도 그럼 그냥 그대로 한 번 더 해줘.
한 번 더?
가자.
알지, 지주고 말이야.
이보다 맞아요, 아빠. 이보다 맞아.
빨리 와 해주자.
꼬마 바이바이.
소리가 보고 싶어.
빠바비바이.
사랑.
꼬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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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마.
봐.
네, 소리. 라니 과자 맛있어요?
네.
눈은 뭘 보는 거야?
먹고 있는 거야?
그런 거 같은데?
마시고 있어요?
어? 딸기, 딸기, 딸기. <laughs> 딸기.
소리가 뜯어봐.
응, 바깥에. 네. 아니.
응, 아빠 주고. 소리가 해봐.
아, 엄마 나와요.
<laughs> 소리 그럼 고모 도와주세요 해야지.
엄마 도와주세요.
<gasps> 우와. <laughs>
이거, 이것도.
소라 숟가락도
두고여도 도와주세요.
도와주세요.
살을 먹어야 돼?
입술 나온다, 입술 나와.
네, 네,
맛있어요?
네.
무슨 맛이에요?
무작위 맛이에요.